붕가는 멀리 우기가 없는 지역까지 내려와서 물고기 사냥에 나서는데요. 이번엔 잡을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.
붕가, 붕가,
민물장어를 찾았다고 하는데요. 이번엔 대나무 통을 가져와서 통 안에다가 담아서 꼭 성공할 거라고 합니다.
붕가. 우가 차차 붕가, 붕가, 우가 차차 붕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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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붕가, 우가, 우와, 붕가, 우가, 우가 차차 붕가, 붕가, 우가 차차 붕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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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, 붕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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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 차차 붕가, 붕가, 우가 차차 붕가, 붕가.
오, 저런. 붕가는 민물장어가 떨어진지 모르고 즐겁게 요리를 하려고 불을 붙이려고 하는데요. 잘 안되나 봅니다.
붕가, 붕가, 붕가,
부싯돌을 이용해서 불을 붙인다고 합니다.
붕가, 붕가,
붕가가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는데
와, 붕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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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가.
붕가의 슬픔을 알아챈 붕가족 강아지들이 붕가의 슬픔을 위로해주네요.
붕가, 붕가, 붕가.